이미지는 종로구 화동입니다. 구글에서 검색한 거고요. 이게 지도를 조금, 아, 이게 이미지라서 안 줄여지는군요. 이게 왼쪽이 경복궁이고요. 얘가 이제 그, 어, 국립현대미술관 뒤쪽에 있고요. 그죠? 정독도서관에 있는 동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 이만 백구 일차입니다. 그래서 화동, 화동의 그 유래가 되는 장원시터 다녀왔고요. 일만보 천백구십구 일, 데일리 퍼즐 천칠백팔십팔 일입니다. 화동은 사실 이제 화동은 하나의 그 경로고요. 제가 안 갔던데, 어, 이미지를 이렇게 보셔서 아시겠지만 덕수궁, 정동길, 경희궁, 경복궁 둘레를 다 돌았던 도심에서의 어떤 칠 킬로미터 정도 그 걸은 게 되겠습니다. 도심에서 만보를 걸었습니다. 사진은 이제 덕수궁, 그죠? 아펜젤러 기념공원은 이제, 어, 소의문터 부근이죠. 배재 어린이공원, 경희궁에 이제 까치가 있어서 경희궁과 까치. 그쵸? 이거는 이제 경복궁 옆에 진입로입니다. 경복궁에서 광화문 보는 겁니다. 경복궁 안에서 광화문을 보는 거죠. 이게 흥례문이죠. 광화문과 근정문 사이에 있는 게 흥례문입니다. 광화문이고요. 협생문, 이게 이제 광화문에서 인사동 쪽으로 아, 나가는 문이 되겠습니다. 청와대 가는 길 표시가 있고요. 어, 예. 국립민속박물관 앞에는 이제 우리 이제 만나요 이런 게 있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이죠. 예, 이게 이제 화동 가는 길입니다. 예, 국립현대미술관 서울, 정독도서관, 장원시터. 이게, 어, 화동의 유래가 되겠습니다. 화동이고요. 독립운동가의 길, 삼청동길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긴 다 청와대 앞쪽입니다. 여기 멋진 소나무들이 있어서 몇 그루 찍었고요. 인왕산도 보입니다. 시화문, 무궁화동산 지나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 마무리하겠습니다.